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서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죠? 정말 오래간만에 뵌 것 같습니다. 저는요 며칠 전에 지금 세컨하우스 다녀서 하룻밤 자고 왔는데요. 그 밤 하늘에 저는 여러분 반딧불을 봤어요. 그 반딧불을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에는 마당에 앉아있는데 뭔 불빛이 돌아다녀서 <laughs> 놀래가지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가만히 쳐다보니까 반딧불이었습니다. 세상에 요즘 여러분 반딧불 본 기억이 있으십니까? 저는 아주 어렸을 때 보고 본 기억이 없는데 이런 행운을 세컨하우스에서 발견하게 돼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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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합니다. 자꾸 그 반딧불이 지금도 눈에서 아른아른한데요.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 만들기 위해서 그 감사한 마음을 뒤로하고 오늘 급하게 다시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요, 자, 어떤 제목으로 얘기해보고 싶냐 그러면, 마음에 드는 물건은 더 갖고 싶은 사람이 많이 쓰게 되어 있다. 여러분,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뭔가 사기 위해서 돈을 많이 지불한 사람이 그 물건을 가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와 같이 공매나 경매로 하게 되게 되면 돈을 많이 쓰는 사람이 자기 것이 되게 되는데, 정말 갖고 싶은 사람이 남들은 100 쓸 때 자기는 200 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요, 물건을 갖고 싶으면 내가 이 물건을 얼마나 갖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건이 가져도 그만 안 가져도 그만이라고 생각하면요, 가격을 절대로 높게 쓸 수가 없습니다. 네, 갖고 싶은 게 있으면요, 가치를 발견하고 여러분 퍽 쓸 수 있는 그런 대포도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물건이에요. 도로에 물린 직사각형의 모양의 땅이고요. 대지 106평. 이쁘지 않습니까? 채권에 의한 매각이 아니고요. 국유재산에 대한 매각이라서요. 깔끔한 등기이니까 그냥 낙찰받으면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등기 먼저 보기 전에 여러분 어디냐 볼게요. 오늘은 충북 영동군 양강면 묘동리라는 곳인데, 여기가 영동군청입니다. 영동군청, 영동읍사무소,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이 도로를 19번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요, 양강면 사무소라고 있는데요. 이 양강면 사무소에서 여기까지, 자, 영동군청에서 그냥 직선거리로 볼게요. 한 4.5, 5km 정도 되겠네요. 여기 이렇게 정도 있는 곳인데요. 여기가 이제 면사무소 인근 소재에 있는 마을이라서요. 자, 19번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오고, 면사무소는 여기가 있고요. 그리고 파출소 여기 있고, 여기 바로 앞에 여러분 농협역이 있어요. 농협역이 있고, 양강초등학교가 바로 코앞에 있죠. 오늘 물건은 여기거든요. 이 도로를 따라서 쭉 일자로 이렇게 마을이 도로가 있으면 이 뒤에 보면 마을이 다 한 집씩만 길가를 따라서 지어졌죠. 그건 이제 잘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산이 높으면 뒤로도 뻗어나갈 수 없으니까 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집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쭉 이렇게 집들이 지어진 마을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초등학교가 있고 일부분만 제가 여기서부터 천천히 조금만 가볼게요. 나머지 여러분들이 상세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자, 이 마을인데요. 여기에서부터 이쪽으로 가면 있어요. 이 집은 이쪽으로 가면 되는데 여러분 무섭습니다. <laughs> 클릭하면 자꾸 이상한 곳으로 가서 여러분 무섭습니다. 지바이오 탈 때도 눈 찔끔 감고 잘 탔는데 <laughs> 왜 이 순간이 무섭습니까? 여러분 두렵습니다. 이 땅이에요. 아, 여기도 뒤에 또 대나무가 있군요. 여러분 <laughs> 대나무 최대의 강적입니다. <laughs> 뿌리가 얼마나 강한지 자꾸 파도 파도 떠나요. 최근에 안 가본 땅에 제가 오랫동안 사놓고 방치해놓은 땅에 갔더니요. 그 땅도요, 대나무가요, 점령을 했습니다. 참, 그 땅은 넓은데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 지금도 고민입니다. 이 땅이에요. 이 땅인데요. 어때요, 여러분? 뭐 보고 말 거 할 것도 없죠? 그냥 양쪽에 집이 있는데 그 집 가운데에 텅 빈 대지, 집은 없지만은 길가에 물려 있고 직사각형의 땅이고 좋아 보이고, 이 마을이 느낌 어쩐지 저 밑에 지금 산자락이 있는 거 보이니까 산세 좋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 현장 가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여기에 보이는 느낌만으로 전달을 하니까 인근에 농협 있고요. 또 보니까 인근에 식당도 있고요. 괜찮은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괜찮은 것 같으니까 현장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간평 안 보여드릴 거예요. <laughs> 자, 보세요. 충청북도 영동군 양강면 묘동리 350제곱미터 충청북도가 소유자이고요. 그리고 각구 울구는 깨끗하니까 그냥 낙찰 받으시면 잔금 내고 소유권 이전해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지 약 106평이고요. 자, 그 다음에 공매로 진행하는데요. 사건 번호는 여기 있고요. 자, 이와 같이 공공물건, 국유재산 같은 경우에는요, 감정평가를요, 두 군데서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두 군데서 했고요. 한 곳은 2380만원, 한 곳은 2415만원, 이거에 대한 평균치 정도 감정을 잡아서 진행가는 2406만 6,510원입니다. 9월 15일 11시부터 21년 9월 28일 4시까지 입찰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입찰 기간이 굉장히 한 13일 정도 되죠. 이렇게 길게 입찰을 해서 마지막에 최종에 제일 높게 쓴 사람이 이 물건을 가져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위에는 계획관리지역, 밑에는 제2종 1번 주거지역이라고 돼 있는데요. 이분은 지금 이거 쓰실 때 어디 살짝 마음이 딴 데가 있으신 것 같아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대지이고요. 그리고 2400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러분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땅이 좋아 보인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이 2400 정도 선에서 입찰해가지고는 택도 없겠죠? 여러분 마음만 하루 종일 뺏기는 거예요. 입찰해가지고 떨어지면 여러분 경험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정말 신경을 쓰면 하루 종일 마음을 뺏겨요. 그래서 <laughs> 마음 뺏기지 말고 여러분 과감하게 한번 쓰고 싶은 금액만큼 마음에 드신 분들 한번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지적도를 보면요. 이와 같이 도로가 다 나 있고요. 도로도 굉장히 지금 넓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계획관리지역의 350제곱미터. 자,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이 사진인데요. 이와 같이 이렇게 지금 이 땅이거든요. 이 땅인데 지금 누군가가 농사를 짓고 있죠. 그러니까 농사 짓고 있어서 여러분이 나중에 낙찰 받으시면 그냥 제 겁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잘 갖고 주셔서 고맙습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농작물은 그만 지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긴 연휴가 조만간에 다가오죠? 현장 방문은 필수이고요. 마음에 드신 분이 있으시면 당장 달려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방 안에 있는 시간보다 현장에 가서 많은 보는 것은 여러분의 눈을 높일 수 있는 절호의 지식입니다. 여러분 누가 가르쳐 줄 수 없는 지식이니까 여러분들 꼭 현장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